자, 오늘의 숙제는 숨어있는 미래 에너지를 찾는 것입니다.
가스볼, 미래 에너지를 어디서 찾지?
미래 에너지는 생활 속에서 필요한 거니까. 생활 속에서?
역시 나와 생각이 같군. 그럼 생활 속으로 떠나볼까? 미래 에너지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
미세먼지 없이 세상을 깨끗하고 안전하게 만드는 에너지.
사람들이 편리하게 사용해야 하고. 아, 천연가스!
아, 천연가스!
역시 나와 생각이 같군. 그렇다면 생활 속의 천연가스를 찾아볼까? 찾았다! 저기 달리는 버스 안에 천연가스가 숨어 있어.
빙고! 천연가스가 버스 연료로 사용되고 있어.
여름엔 시원하게, 겨울엔 따뜻하게, 가정의 냉난방을 위한 도시가스도 천연가스라고.
아뿔싸, 놓쳤군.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천연가스의 마수 불꽃.
공장에서 기계를 돌릴 때.
발전소의 전기를 만들 때도 사용되지. 아이스크림 맛있겠다.
아, 맞다. 드라이아이스를 만드는 데에도 천연가스가 쓰일 수도 있어.
정말 천연가스의 능력은 무궁무진하구나. 천연가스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아. 천연가스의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
앞으로 65년이면 천연가스가 거의 바닥난다고 해.
말도 안 돼. 천연가스 없이 어떻게 살라고.
그래서 천연가스를 이용한 새로운 미래 에너지를 개발해야만 하는 거야.
그래? 어떤 에너지인데?
가장 깨끗한 에너지인 수소에너지야. 수소에너지의 원료가 되는 물은 지구상에 풍부하기 때문에 언제까지나 사용할 수 있지. 또 대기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아 미래의 가장 중요한 에너지가 될 거야. 현재 천연가스를 이용해 수소에너지로 바꿔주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다고 해.
천연가스를 수소에너지로 바꿀 수 있다고? 그럼 천연가스가 바로 미래 에너지인 거네?
숙제는 어떻게 됐지?
천연가스! 천연가스에서 미래 에너지를 찾았어요. 천연가스와 함께 푸른 지구를 만들어가도록 노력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미래 에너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역시 나와 생각이 같군. 천연가스는 안전하고 깨끗하니까. 천연가스야,
천연가스야,
천연가스야!
고마워.
고마워!